반갑습니다. 이 야탑역 광장에서 이런 자리를 쓸 줄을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유동규의 핸드폰을 못 찾고 또 압수수색을 늦추고 이런 검찰의 작태를 보면서 오늘 참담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지금부터 발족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대장동 특검 촉구 시민연대 발족 선언문. 대장동 주범은 누구입니까? 국민의 분노를 건드린 부동산 대사기 사건 특검만이 진실을 드러낼 수 있다. 대장동 부동산 게이트의 주범은 누구인가요? 성남시가 허가를 내준 택지개발 사업에서 특정 민간 업자들이 1조 가까운 돈을 해먹었는데도 아직까지 사건의 진실이 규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검찰과 경찰이 수사에 미온적이기 때문입니다. 언론에서 지적한 대로 두 수사기관은 초동수사부터 상식 이하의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사건의 실체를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는 특별검사 도입을 강력하게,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대장동 부동산 대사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성남시가 허가를 내준 과정에서 수의계약 등 온갖 특혜가 이루어져 민간업자들이 단군 이래 최고의 부당이익을 얻은 게 공지입니다. 공적기관의 허가권자가 명백하게 존재하는 데다가 공문서를 통한 특혜 조항 등 전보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단서가 무수히 많습니다. 국민들이 사건의 핵심에 접근하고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실제 여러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50에서 70%가 대장동 개발의 허가권자였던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연관돼 있다고 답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사건의 핵심에 접근하고 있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실제 여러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50 내지 70%가 대장동 개발의 허가권자였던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연관돼 있다고 여기 계신 분들도 모두 똑같이 생각하실 것입니다. 여론이 이런데도 검찰의 수사가 지지부진해 의혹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 실정입니다. 깃털에 지나지 않는 유동규, 깃털에 지나지 않는 유동규 선에서 수사를 끝내려고 하고 있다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이 때문에 국민 대다수는 특검을 통해 대장동의 실체를 파헤쳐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 여론조사에서 일관되게 응답자의 60%에서 70%가 특검에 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현재 검찰이나 경찰의 수사를 믿지 못하겠다. 뭔가 기획수사를 하고 있다. 이런 국민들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지하다시피 대장동 사건은 단순한 사기 사건이 아닙니다. 공공기관이 앞장서 소수 기득권층에게 부동산으로 일확천금을 남긴 희대의 국민 기만 사건, 국민 상대 대사기 사건입니다. 국민의 역린을 건드린 거대한 게이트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게이트는 특정 정치인이 죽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특정 정당이 죽고 사는 문제도 아닙니다. 나라의 공적 기능이 죽고 사는 문제입니다. 나라다운 나라인가 그렇지 않은가를 판별하는 중차대한 문제인 것입니다. 하루빨리 대장동 부동산 게이트의 진실이 규명돼야 합니다. 시간 끌수록 예기치 않는 불상사가 확대, 재생산될 것입니다. 이 사건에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국가의 명운이 걸려있습니다. 이 사건 조사에. 특검 도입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특검이 이루어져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우리는 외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이 땅에 두 번 다시는 공권력에 의한 부동산 대사기 사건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소리 높여 특검 도입을 외치는 바입니다. 다시는 공권력에 의한 부동산 대사기 사건이 재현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소리 높여 특검 도입을 외칩니다. 2021년 11월 1일 대장동 특검 촉구 시민연대 이상 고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